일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 봐봐. 접속사 that. 세상 모든 접속사 뒤에는 무슨 문장? 완, 완전절. 우리 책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이게 어렵습니다. 근데 선생님 차근차근 풀이해 줄 테니까 접속사 that절은요, 얘들아, 명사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명사입니다, 명사. 명사가 문장 안에서 무슨 역할? 주어, 목적어, 보어. 이게 초등학교 때나 명사가 단어로 나오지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하는 명사가 문장으로 나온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똑같아. 예를 들어서 애플은 단어잖아. 그거랑 똑같은 거야. I love apple. 그 문장에서 I love apples! 그 문장에서 애플이 무슨 역할이에요? 목적어 역할하죠. 그 다, 목적어 역할하는 단어가 문장으로 길게 된 거야. 그러면 접속사 that절은 주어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선생님이 주어가 길면은 좋은 거라고 해서 안 좋은 거라고 그랬어. 주어가 길면은 가짜 주어 뭘 심어놔요? 이. 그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their theory, theory는 이론이야. 그들의 이론은 여기서 be동사죠. be동사는 몇 형식 동사? 일, 이 형식 동사. 그럼 여기서 that절은 목적어절이야, 보어절이야? 보어절입니다. 이해됐어? 근데 that이요. 목적어절이나 보어절을 이끌고 나올 때는 생략 가능해요. 이해됐어? 그 believe라는 동사는 타동사야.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절을 이끌죠. 그지? Some residents believed that the frogs fell from an airplane. 그래서요, 예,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도 생략 가능합니다. 이해됐어? 넘길게. 그 다음에 이거 볼게요. 아까 우리 listening 시간에 해서 어렵지 않습니다. What if가 뜻이 뭐라고 했어? 만약 뭐뭐 한다면. 가정법이라고 그랬어. 만약 누군가가 somebody told you. 너를 얘기하는 거야? 너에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여기서 you는 간접 목적어야? 직접 목적어야? 간접 목적어. 여기서 접속사 that이 진짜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절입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무엇을? It was raining frogs. 날씨, 시간, 거리, 날짜, 요일. 여기서 it은 무슨 주어? 비, 비인칭 주어. 만약에 하늘에서 개구리가 내린다고 얘기를 한다면 너는 어떨 것 같니? 라는 뜻이야. You would. 당신은 probably는 아마도 부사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think, 생각할지도 모른다. 나는 생각한다. 무슨 동사야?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야. 접속사 that절. 나는 생각할지도 몰라. 당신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무엇을? 그들이 were joking. 농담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근데 진짜 하고 싶은 말은 however 뒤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There have been stories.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에 관한? 개구리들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개구리들은 봐봐. 명사 뒤에 동사 플러스 ing 뭡니까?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현, 현, 현재 분사. 하늘에서 개구리가 떨어졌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야. 이 사건에 관한 설명은 보통 대개 빈도부사 포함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포함하다? 타동사야. Windstorm, 폭풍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that은 뭐야? 앞에 있는 폭풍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That pass over ponds and lakes. Pond는 뜻이 뭐야? 연, 연, 연못. 연못과 호수를 통과한이란 뜻이야. 지나친이란 뜻이야. 다시요. 이 사건에 대한 설명은 보통 대개 포함합니다. 폭풍을, 바람의 폭풍을, 연못과 호수를 지나친 이런 뜻이야. 이해됐어? 우리 요거 했죠? During은 전치사야, 접속사야? During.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문장 와야 돼, 단어만 와야 돼? 단어. During이랑 이해됐지? 이 폭풍, 그러니까 폭풍이 지나치는, 그지? 폭풍이 있는 동안에 여기서 it은 가주어야. That 이하가 진주어, 접속사 됐죠? 보어. 가능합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 개구리들이 are elevated. 이게 무슨 말이야? 하늘에 elevated. 이동이 되어졌다는 게. 그지? 하늘에 뭐야? Elevated. 향상. 올라갔다는 거야. 승, 뭐, 엘리베이터 니네 알지? 엘리베이터는 뭐야? 엘리베이터를 만든 이유가 뭐야? 높은 데 올라가려고. 그럼 뭐야? 에, 어떻게 해석해야 돼? 개구리들? 개구리들이 올라갔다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transported, 이동이 되어졌다는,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되어졌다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라는 뜻이야. 이해됐어? 넘겨도 돼요? 그러면 이거 해석.
넘겨도 돼? 졸려? 많이 졸려? 벌금! 벌금 내세요.
네.
어, 천 원 빨라. 기록.
이미 이미 기록했는데.
어, 넘길게. 칠 번, 팔 번. 볼게요. 세 번째 paragraph 봅시다. Newspaper, 신문은 주었습니다. A more scientific. Scientific이 뭐야? 과학적인. 좀 더 과학적인 설명을 했습니다라는 뜻이야. For the phenomenon. Phenomenon의 뜻이 뭡니까? 현, 현상.
그
뭐라고?
현상. 아니, 현상. 현상.
현상. 이 현상에 대해서 신문은 reported 보고했습니다. 무엇 무엇을 보고하다. 목적어가 필요한 무슨 동사? 타동사, 접속사 that절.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양서류들이 were carried. 수동태 근본은 무슨 태? 능?
능동.
능동태. 능동태는 무슨 절? 수동태도 무슨 절? 완전절. 그러니까 기사들은 좀 더 과학적인 설명을 해놓은 거야. 신문 기사니까. 객관적이잖아. 그지? 과학자들은 뭘 좋아해?
아,
증? 과학은 뭐다? 증? 증거야. 증거를 제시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 신문 보도, 기자들이 쓴 이 보도들은 보고했어요. 양서류들이, 그 개구리들이 이동이 되어졌을 거라고. 무엇에 의해서? 강한 바람에 의해서. Refer to. 사람들은 언급하다야, 말하다. 이 바람에 대해서 말했습니다. As 뭐라고? As water spouts, 물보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지? 관계대명사 which resemble tornado. resemble은 뜻이 뭔 줄 알아요? 무엇 무엇을 닮다란 뜻이야. 앞에 있는 명사 수식하는 무슨 관계대명사? 주관대. 토네이도를 닮은 물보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물보라들을 are shaped 모양이 뭐처럼 생겼어요? 어떤 모양으로 생겼어요? Funnels. Funnel이 뭐야? 삼? 아까 funnel의 뜻이 뭐였어? Listening 할 때 나왔는데 통문장에 나왔는데.
터널이 몇 번 문제인가? 아, 여기 있다. 그, 어, 토네이도. 아닌데. 용오름, 용오름.
무슨 모양이야? Funnel.
용오름, 굴뚝.
어? 굴뚝이야. 굴뚝. 삼각, 그치? 굴뚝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그리고 upside down은 거꾸로야. 삼각뿔의 거꾸로 모양. 요렇게 생긴 거야. 삼각뿔은요. 요렇게 생겼잖아. 근데 얘는 이게 거꾸로 이 모양이라는 거야. 이 모양. 삼각뿔의 거꾸로. 그치? 거꾸로 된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뭡니까? 전치사구죠. Resting on a pointed tip. 뭐야? 뾰족한 부분을 뭐야? Resting. 이루면서 뭐 이런 뜻이야. Usually 보통 대개 물보라는 pick up. 먼지와 작은 물체들을 뭐야? Pick up.
이거를,
모읍니다. 뭐 이런 뜻이야. 먼지와 작은 물체들을 끌어당깁니다. 모읍니다. 이렇게 해석해도 돼요. 이해됐습니까? 넘겨도 돼?
하지만 얘 책에다가 적어 놓으세요. 책 위에 하얀색 부분 중요해요. 위에 yet이요. 접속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그때는 뭐랑 똑같은 줄 알아? But입니다. But이 뜻이 뭐야? 하? 하지만. 그러면은 접속사니까 but 뒤에도 완전절이 오죠? Yet 뒤에도 완전절이 왜? 근데 얘가요, 부사, adverb, 부사로 쓰이면 아직이란 뜻이야. 아직. Have you ever, 뭐 예를 들어서 been to Europe yet? 너 아직 유럽 안 가봤니? 이런 뜻입니다. 근데 얘가 문장의 앞에 있으니까 여기서 yet은 접속사야. 여기 it이요, 가주어. It is not uncommon. 흔하지가 않습니다. For small animals. 작은 동물에게 있어서 의미상의 주어. 선생님의 의미상의 주어는 뒤에 오는 to부정사의 행위를 실질적으로 하는 대상이라고 그랬어요. To be lifted into the air. 뭐야? 공기 속으로, 대기 속으로 to be lifted. 이동이 되어지는 거야. 그지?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게 되어지는 것은, 들어 올려지는 것은 이런 뜻이야. Lift가 무엇 무엇을 들어 올리다야. 그럼 봐봐. 하지만 작은 동물들이 공기 중으로 들어 올려지는 것은 흔한 일은 아닙니다. 라는 뜻이야. 이해됐어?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무엇을? 접속사 that절. 동물들이 are dropped, 떨어진다고. In a concentrated manner. 어떻게? 무슨 말이야? Concentrated 뭐야? 집중된 매너. 무슨 방식이죠? 동물들은, 과학자들 말해. 아, 동물들은 떨어져요. 어디? 집중된 방식으로. 그지? 떨어진다고 말을 합니다. Much like the frogs were in, 하여튼 뭐 그 동네 이름이야. 세르비아에 있는. 그 동네에 있는 개구리들이 그러했듯이라는 뜻이야. 봐봐. 이렇게 물보라가 막 이렇게 쳐요. 거꾸로 이제 삼각 기둥 그림 못 그려. 왜, 왜 웃어? 이렇게 쳐. 그럼 봐봐. 여기 개구리들이야. 개구리들 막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개구리가 노란색이에요?
아, 그래야 노란색 황금 개구리라고 그래. 그러면 얘네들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그 굉장히 흔한 일이라, 흔치 않은 일이라는 거야. 봐봐. 이해됐어? 넘겨도 돼요?
개구리가 노란색.
개구리 노란색일 수도 있지. 일 번의 정답 C번,
오,
이 번에 B번, 삼 번에 A번, 사 번에 C번.
오, 오,
뒤에 접속사 that절. 다시 한번 말해요. 접속사 that은 무슨 기능? 명사.
네, 네.
명사입니다. 명사.
채점. 적어 놓으세요. 중요해요. 비동사는 몇 형식? 이 형식. 여기서 that은 적어놔 보어절입니다. Run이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무슨 동사? 타동사. 여기서 that이요. 목적어절을 이끌고 나옵니다. 그래서 that이요. 보어절이나 목적어절을 이끌고 나올 때는 생략 가능, 불가능? 가능. 이해됐어? 그럼 여기도 야, 비동사니까 이거 뭐야? 보? 보어절이야. 비동사 뒤에는 얘들아 목적어 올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비동사는 몇 형식 동사? 일, 이 형식 동사. 아이고, 휴가 때 얼마? 아니, 오늘 학교 안 간다고 일부러 늦게 잤구만.
저도요, 열한 시.
네. 그러니까 그렇지. 왜 네 시에 깨서 뭐 했어?
내가 왜 네 시에 있기?
어, 빨리 채점하세요. 멀뚱멀뚱 있었어? 알았어. 단어를 많이 내줘야 되겠구만, 주말에. <laughs> 아, 너무 기-
하늘에서 개구리가 떨어져.
음, 채점하세요.
그러니까 그것도 신기하다.
그 다음에 과제 냅니다. 우리 오늘 에스라이팅 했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실전 대비 문법. 우리 일 권 빨리 끝내야 돼. 문법책 꺼내. 니네 그때 시간